야, 화력이 좋긴 좋다. 자, 소님이 다시 나와 있어. 꺽도 왔다, 꺽. 야, 마바리 꺽으로, 꺽으로. 영감님. 영감님 주죠. 영감님 약하거든?
로스타이.
오케이. 자, 칭따오. 자, 돌려놨어. 연턴만. 다이, 그렇지. 자, 소님이 왔어, 뒤에. 사르카 떴다. 야, 이 딜 해봐, 사르카. 메인들 전부 다. 이거 금방 잘려.
예, 빠르게 갈게요.
전부 다 사르카 딜. 메인들. 딱 버텨, 그냥. 언데드 형. 뮨만 주고 돌아주세요, 쭉. 야, 통화도 죽겠다.
야! 나를 파티 줘봐. 이거 우리가 먹으려면 우리가 쳐야겠는데 이거? 야, 사르카 금방 안 녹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금방 녹는 보스야, 보스 중에서. 우리가 지금 인원이 없어서 그래.
존나 아파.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티겠다. 애들 너무 많이 왔다. 자, 마바리 잡자, 마바리.
예약이 아직 안 돼.
자, 보스 못 먹는다 생각하고 나 약 사올게.
텔레 다음 타임 예약이
마바리들 잡자, 마바리들.
존나 많네.
야, 싹 조져. 섀도우. 하자 와봐.
다음 빠이.
왔어, 다 왔어.
<clears throat>
자, 문제 누구 보는 거야? 섀도우? 자, 문제 안 돼, 봐봐, 안 돼.
자, 나
돌려놨어.
다큰 있어요.
그렇지, 연턴. 저거 갔다. 다이.
나이스.
나 베르 한번 다시 했다 올게, 베르.
씨.
노콘기사, 노콘기사, 노콘기사 바로.
자, 노콘 기사. 오케이, 노콘 기사 확인. 돌렸어. 다이. 좀 빠질게, 좀 빠질게.
오호, 잘.
나한테 칼 모였다.
킁킁님 비비. 버리고.
나한테 칼 모였어. 지금 뭐 봐줘.
저 소니비 저 보는 중.
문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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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
오케이.
Q 한 번만 해주세요.
문화 확인.
Q 한 번만, Q 한, 오, 나이스.
원거리턴. 됐어.
감사합니다.
돌렸어, 문화.
씨가 끝났어.
연턴만. 그렇지, 빨턴이야.
텔라킨 미입력 1회 타임 5분 전입니다.
그렇지, 다이.
내려와, 내려봐. 다민이, 다민이.
내려가는 중, 잠깐만, 나 게일이라.
킹스킬, 킹스킬.
나한테 칼 모인다, 칼 모인다. 나 칼 모였어. 나 배려했다 올게.
야, 몸 너무 살아있는 거 아니야? 뭐, 만피배를 하고 있어.
연턴 들어오면 뒤져. 연턴 들어오면 죽는다고. 살아야 돼. 너처럼 빵이 세지가 않아.
누구 칠 거요?
자, 무정이 볼게, 무정이.
견자노 스턴, 스턴진.
나 일단 무정이 돌려놨어.
잡았어?
견자노.
합류할게. 잠깐만.
와, 씨, 저한테 뭐 스턴이 픽이나.
아, 좆됐다. 갔다. 이거 봐. 연턴 들어오면 간다고.
대박수산.
민병. 나 죽었어. 나 없다.
네, 저 뒤에서 자르는 중.
응.
롤렉스. 롤렉스 소니비 뒤에 있어요.
대박수가 계속 치는 거요?
칭따오, 텔다리 칭따오. 암살단 봐봐요, 칭따오. 녹는다, 이거.
치는 중.
돌렸어.
연스턴?
아, 씨발.
녹았어.
아이. 야, 잠깐만.
후. 베레타, 베레타, 베레타.
무정이 갈게.
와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쫄았어.
야, 이거 웃어버리네.
야, 화력이 세긴 세, 쟤네들. 화력이 세긴 세. 연스턴 들어오면 존나 뒤져, 진짜. 원턴까지 버티는데. 왔어요? 제가 타격감 1등이죠.
바로 간다.
<laughs>
아, 얘네 몇 명인데 우리한테 지고 있는 거야, 지금. 법사가 씨발 몇 명이나 메인이 몇 명인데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자, 꺽 보자, 꺽. 꺽 돌릴게.
네.
꺾고.
돌렸어.
형 연스턴.
다이. <laughs>
솔직하게 저기서 롤렉스가 이대로 좀 우리 좀 버겁거든, 아파가지고.
그렇지.
뻘짓거리 하느라 우리가 좀 이기네. 무정? 돈다이?
나 지금 빠지는 중이야. 무정 확인.
자.
나 본다, 나 본다. 내가 칼 뺄게, 애들.
크라다바, 크라다바, 크라다바. 이 씨 새끼 게일 적당히 내야 되는데 이거.
애들 빼는 중.
하나 스턴.
야, 씨발. 베르? 오케이.
짱, 짱. 아, 짱.
짱 확인.
아니, 노콘기사, 노콘기사. 바로 녹는다.
오케이.
돌렸어.
야, 잠깐만, 나 5분 스턴 할게.
존나 치네. 가자, 제발.
패는 중. 연터까지.
그냥 녹았어.
다이.
왜?
나 손 들었어. 나 손 들었어.
<laughs> 아, 나 씨. 아, 오브에다가 메인 캐릭이 몇 명 차이 나는데 이렇게 다 뒤지고 있는 거예요. 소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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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버려.
형 무적? 오케이.
흔들어 제끼요. 다 하이드 써. 다민이 한번 가자, 기습적으로. Go. 뭔가 써줄게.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봤어.
던졌어.
아, 나 손 들었어. 나 손 들었어.
야, 스턴, 야, 스턴.
팔몬이다, 나한테. 나 베르 할 거야. 야, 연터 들어왔다. 좆됐다, 이거. 갔다, 이거.
안 돼, 안 돼. 야, 오브 봐라.
제발.
안 봤어.
씨발, 살만하다.
와, 잡았다.
오브.
스턴. 까비.
오브 몇 명인 거야, 이거?
5부, 씨발, 5부 밭이, 5부 밭.
오브가 거의 세 오브가 거의 세 파티.
야, 메인, 야, 인원 차이가 우리 한 파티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털리냐, 얘네. 대박수산 치는 중. 다이.
대박수 하나, 잡아. 다음, 누구 찍어줘. 바로 갈게. 노쿤기사 왔다.
노콘기사 바로.
야, 노콘 봤어. 노콘 스턴.
노콘 이 새끼 맛집이야. 백종원이야, 거의.
안 났어, 스턴.
바로 제발 또 다이? 오자마자 다이.
아이.
<laughs>
백종원, 개이새끼.
아, 나 노콘기사 존나 웃기네.
야, 문주야, 찍어줘, 문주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의 상하사 2층 몸이야.
기사 돌렸어.
안 돼, 안 돼. 그래서 존나 친하다. 다 같이 칼을 모아서 한 뜻으로. 좋았어.
아이, 나 얼었다.
자, 나 스턴. 오, 씨발.
문화, 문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봤어요.
죽지 마!
제발.
탤런트 미음역
와, 씨발, 손님이 미쳤다.
나 얼었어, 나 얼었어, 나 얼었어.
1회 타임 1분 전입니다.
아니, 적혈분들은 뭐, 뮨이 없으면 아예 달라붙질 않는구만.
돌렸어.
격수에 대한 자력이 없네. 조금 죄송하지만은. 뮨 안 받으면 싸우질 않아 버려요.
얘네 살짝
우린 아예 노뮨인데.
아이.
어? 족밥 맨키로.
백종원 맞지?
<laughs> 푸.
자, 푸, 푸, 푸.
아니, 오브 없으면 아예 그냥 붙지를 못하구만.
턴중 턴중 턴중.
푸 봐봐, 푸 봐, 푸 봐. 푸 돌았다.
야, 네 명이 그냥 달려드네. 턴 걸리면 턴하면.
무정이.
나 손이야.
무정이.
나 베레다 올게. 연타 돌았다.
돌았다, 돌았다.
연타 돌았다. 제발. 제발. 와, 갔다. 와, 살았다.
튀어, 튀어, 튀어.
다이. 다음 누구야? 야, 씨발 20대로 싸워, 이 족같은 새끼들 이거. 와봐, 다 붙어봐. 어? 다음. 야, 내 앞에 노콘기사 있다. 몸빵 중.
오케이. 야, 나 얼었어. 아니, 얼었는데 왜 패냐고.
<laughs> 어려운데.
노콘기사 쫄기네, 씨.
야, 존나 세네, 씨발.
<laughs> 존나게 쫄아네. 저러 있네, 저러 있어. 어?
자, 뒤쪽에 안돼 보이지? 안돼, 문주야. 무정이 볼게.
무정이고.
아, 무정이 베르. 자, 노공기사.
야, 노콘기사 제발 맛집 왔어.
노공기사. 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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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백종원.
코방트 돈가스.
백종원. 베르. 나 얼었어.
아, 얘네 뭐하냐. 쟁을 존나 못하네. 좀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베르 할게.
메인 몇 명인데 지금. 릭스 쳐, 릭스, 릭스, 릭스. 형사 릭스.
나 베르했어, 베르. 바로 갈게.
다이.
왔다니?
자, 나
노공기사 있다.
야, 진짜 존나 약하다.
노공기사 돌렸어.
어떻게 노콘기사? 노콘 어디?
베르했어. 맛집 씨발 백종원. 나 베르했다.
맞지.
섀도우.
야, 리어, 노콩기사 둘이 맛집이요. 자, 바지사장 볼게.
턴픽.
바지사장.
쭉 빠지면서 할게. 빠지면서 할게. 빠지면서.
바지사장. 암살단 바지사장.
오케이.
바지사장. 태다. 다시 떨어졌다 이게. 좋아.
스턴 넣었어.
다이, 그렇지.
좋다네.
오씨.
다음.
안돼.
안돼 확인.
MP가 없냐.
얼었어. 켄타여서 그래. 켄타여서.
야, 무적으로 바꿔. 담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찍었다. 까비.
오 짧게 내가, 아니.
꺼 왔어 꺼.
나한테 칼 모인다. 나한테 칼 모인다. 나 못 봐, 지금 못 봐. 나한테
암살단 제발.
봤어, 봤어.
칼 모여. 나한테 칼 모여.
스턴.
아, 까비.
까비.
저게 삥
제발,
아, 이거
나버리나.
제발. 원턴만 들어오지 마라.
핵이 나네.
대박수산, 대박수산. 돌렸다.
센 좀.
내려갈게.
문화. 와따 짱 막 덤벼버리네. 문 받고. 일로 와봐.
피 좀 채우고.
<laughs>
막 문 받으면 뭐 돼? 일로 와봐.
짱 확인.
존나 때려버려 그냥.
나 여턴이야.
문 뜯어버려 그냥.
저거, 씨. 야, 소니비 돌려봐, 소니비.
손님 담궈.
하이드.
아, 오브가 몇 명에다가 메인이 몇 캐릭인데 날리지는 못하냐.
자, 시작된다.
아, 참.
쭉 들어갈게. 문주 보고 가야겠다. 문주야, 찍어줘.
꺼. 고 맛집 걸렸어?
꼭 확인.
무조건 걸리지?
마치 걸렸어.
스턴 100%지?
<laughs>
베르
3명 배를 시켰고.
베르. 자, 킁킁이.
섀도우.
오케이, 섀도우 확인. 따라가는 중. 자, 날린다. 갔다. <laughs>
노콘기사 안 오나?
노콘기사 지금 못 와.
마킨 다음
왜?
야, 사르카 딜 해볼까?
타임 예약이 아직 안 되었습니다.
형님,
자, 양꼬치 혈맹의 노콘 기사분 몇 번 죽으시더니 안 오는 거 지금 보입니다.
애들 딴 데 간 것 같은데?
그 본인의 <clears throat> 이기적인
애들 딴 데 간 것 같아.
얘네
행동 때문에 혈원들이 다 죽어나가고 있어요.
그렇지, 100% 딴 데 갔어.
바츠8의 맛집 우리 노콘 기사님, 예, 혈원들은 죽어나가나 죽음이 두려워서, 예, 쟁을 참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와, 씨.
노콘 기사님 갑자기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자, 적혈의 노콘 기사님 혈원들 죽어나가는데 도망갔어요. <laughs> 자, 노콘 기사님 오셔야 됩니다. 혈원들 죽어나가요. 도망다니고 죽어나가고 축성값 나가고 뭐 마정석값 나가고 안에 다 털립니다.
자, 나 약좀 사올게.
나만 아니면 되라는 그런 생각을 좀 버리셔야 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노콘 기사님.
야, 견자동 스턴 넣었어.
<laughs>
보자.
아이고, 혈원들은 죽어나가고 누구는 사냥을 도망가고.
오, 살았다, 씨.
노콘 기사님 그런 자세 좋습니다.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안 죽으면 돼. 아주 좋아요. 자, 롤렉스.
자, 해변 다시 갈게.
쿠랑 애들 왔어요.
오케이.
쿠랑 좀.
자, 소니비로. 야, 2대1 떠. 일로와, 일로와, 롤렉스로 붙어봐. 손이 너무 가깝다 이거. 잘하면 원턴에?
어디냐, 문주?
<laughs> 하이드 써야죠. 할 수 있는 건 하이드뿐. 야, 빨리 딜러.
야, 이거
살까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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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야, 딜러, 딜러, 딜러.
아까부터 얘기했잖아. 질러봐.
이건 사르카 다 오라고 했거든요.
자, 소니비였다잉.
확인.
버려. 딜만 넣어.
일단 사르카 때려봐.
확인.
일단은.
세팅하고 바로 갈게.
이거 바로 턴 들어오거든요. 조심.
한 놈아 그냥 하이드하고 있어.
라인님.
잡았어. 토굴.
오케이.
그지야, 그지, 그지.
현장의 돌.
자, 싸워, 싸워.
소니비, 소니비.
미입력 사회 타임 1분 전입니다.
브레스, 브레스.
<laughs> 이걸 뺏겨버리나?
태킹 미입력 사회 타임 1분 전입니다.
자, 프로게이머도 나왔죠? 뮨 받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자, 소니비.
예, 뮨 받고 쳐 맞기만 하죠.
야야야, 나 살아있냐? 어, 튀겼다, 씨발.
손님 걸렸다. 존나 친하다. 한 놈아 땡겨.
오케이. 땡기는 중. 아, 나이스.
타이!
아하. 그럼 바로 크로마 갈까요?
자, 사르카 컷.
깔끔했다. 깔끔했어.
크로마 거인의 흔적에서 직진하면 돼요.